에, 오늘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일 절 삼 절을 읽었는데, 오늘은 어, 무엇을 보고자 하냐면 하나님이 일곱, 아, 여섯째 날까지 다 창조 역사를 마치시고 일곱째 날 이렇게 지금 안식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곱째 날에 복을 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 날에 안식하였습니다라 그랬어요. 그래서 아, 오늘 안식에 대해서 한번 돌아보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안식이 과연 어, 어떤 뜻을 포함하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안식이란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육신으로 보면은 심신이 편한 상태를 말할 수 있고 우리가 휴식 상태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 예를 들어서 전쟁 가운데서도 우리가 이렇게 그 찾아오는 그 평안이 있어요. 우리가 지금 육신으로도 전쟁하지만 영적으로도 우리가 지금 전쟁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음이 이렇게 요동을 치고 막, 응? 참, 막 그냥 속에서 막 이렇게 지금 막 선과 악이 막 계속 공존하면서 우리가 다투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몸이 참 괴로움을 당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또 가정 가운데서도 이렇게 평안을 또 안정을 찾는 걸 또 볼 수 있어요. 또 잠을 잘 때도 우리가 이렇게 편하게 또 안식을 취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육의 완전한 구원을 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안식의 상태는 뭐라고 그러냐? 메누라 기도 하기도 하고, 또 안식일의 상태는 또 뭐냐? 샤파트, 또 안식 장소는 어딘가? 카타피우시스 해가지고 이렇게 좀 여러 가지로 그, 음, 어, 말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천지 창조 완성 후 하나님께서 쉬신 사실을 내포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이 절 보니까 하나님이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이 이를 때 마치시고, 그래서 일곱째 날이 이를 때, 그러니까 여섯째 날을 마치고 이제 칠일째가 들어갈 때 그 모든 창조 역사를 마치시고 이제 일을 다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이렇게 일곱째 날을 어, 쉬었, 쉬셨다는 걸, 안식하셨다는 걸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참된 안식은 뭐냐? 하나님으로 비롯된 것이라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평안, 안식을 누려야 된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통해 얻어질 것인데, 그래서 하나님의 피조물인 사람에게는 처음부터 이 안식의 축복이 주어졌다는 거예요. 우리에겐 평안이 있었어요. 그랬는데 이 아담과 하와의 그 죄로 인하여 그 사탄의 미혹에 빠져서 죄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우리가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이런 평안, 안식을 누릴 수 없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린 예수 안에서 참 평안을 이제 우리는 얻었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불순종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안식은 교란되고 막 이렇게 막, 어? 참 다 무너져 버렸어요. 체계가 다 무너져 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노하심을 입은 인간은 안식에 참여할 수 없게 됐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 아담의 죄로 인해서 그러니까 선과 악이 막 이제 공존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크신 은혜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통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죄악에서, 우리가 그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 죽었던 우리를 예수님의 구속 사역으로, 구원 사역으로 우리 믿는 자에게 심령 속에 안식과 함께 하나님 나라에게 영원한 안식을 약속하셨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마태복음 십일 장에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영원한 우리에게 안식을 약속하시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히브리서 삼 장 칠 절에서 사 장 또 십일 절에도 말씀이 있고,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 후서에도 일 장 육 절 칠 절에도 기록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결국 인간이 안식에서 멀어지는 것은 죄악과 불순종과 반역 때문임을 알 수 있다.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보면 반역한 거예요. 아담이 반역을 하는 바람에 범죄함으로 인하여 사탄의 미혹에 빠져서 이렇게